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리더스클럽 박현우 본부장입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예비 타당성 면제 사업에 대한 주요 이슈 부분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고, 이 부분 면제 사업이 어떤 내가 투자하는 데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자료를 준비해봤으니까 방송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유익한 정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 자세하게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요즘 정말 이슈가 되고 있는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 과연 일단 예비 타당성 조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라고 하면 일단 사회 간접자본 SOC나 R&D, 정보화 등 대규모 재정 투입이 예상되는 신규 사업에 대해서 경제성, 재원 조달 방법 등을 검토해서 사업성을 판단하는 절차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이 이 조사를 담당을 하고 대략 조사 기간은 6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총 사업비는 500억 원 이상의 국가 재정 지원 규모가 300억 원 이상인 건설 사업과 정보화 사업, 국가 연구 개발 사업 등이 그 대상입니다. 주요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된 그 주요 사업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바로 남부 내륙철도 김천 거제 구간에 5조 3천억 비용이 소요되는 이 주요 사업이 있고, 두 번째로는 SRT, KTX, 호남 고속철도가 지어지는 오송 평택 구간 복복선 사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도로, 철도망, 인프라 확충 시설 이런 부분에 5조 7천억 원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약 마지막으로 R&D 연구 사업 규모가 3조 6천억 원 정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수도권의 주요 예비 타당성 면제 사업이 발생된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수도권에 대해서 역차별 논란이 있지 않나라는 이슈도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세금 낭비다라는 지적 부분에서 주요 이와 같은 이슈가 있는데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바로 집값이 올랐을 뿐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는 정말 의문점이 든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좀 살펴본다면 과거 이명박 정부에서 약 60조 원의 예비 타당성 면제 사업을 벌였는데 그로 인해서 지방의 그 주택 가격이 약 24.85%가 상승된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동자금의 유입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투기 수요로 인해서 다시 한번 부동산 시장이 들썩거리지 않나라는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세 번째로는 바로 내년 총선을 위한 공약일 가능성이 높다, 선심성 공약이지 않나라는 우려도 사실 제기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는 바로 R&D 사업에 대한 투자 규모가 굉장히 미비하다는 부분인데요. R&D 사업에 실질적으로 투자 규모가 된 부분이 실질적으로 15%도 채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건설과 토목 경기, 토목 조성 사업으로 인해서 경기를 부양하려고 하지 않나라는 이런 의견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지역 불균형 해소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국가 균형 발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2029년 약 10년 동안 1조 9천억 원 규모의 그 재정을 계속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관광객 유입 효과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또한 SOC 사업 등으로 인해서 인프라를 조성해서 인구를 지역 경제로 유도하겠다라는 쪽으로 좀 긍정적인 의견도 있는 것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핵심 인프라 사업과 전략 산업에 대한 국가 차원의 종합적이고 선제적인 투자라는 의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의견들을 좀 종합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결론을 좀 말씀드리자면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겨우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이기 때문에 아직 타당성 조사라든지 그에 따른 환경 영향 평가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계속 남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첫 삽을 뜨기 위해서는 2년에서 3년 정도, 많게는 5년 정도의 투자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섣부른 투자는 금물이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수도권이건 지방이건 사실 결국 필요한 건 공항, 항만, 도로가 아닌 일자리라는 부분입니다. 일자리가 잘 갖춰지지 않는, 자족이 잘 되지 않는 도시는 결국 유령도시가 될 뿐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사실 법인세 인하라든지 각종 규제 완화를 통해서 기업을 좀 유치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인 결론은 그래도 서울이다라는 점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 모든 다양한 교통 편의시설들이 다 잘 갖춰져 있고 개발 호재, 개발에 따른 속도 모든 것이 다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 그래도 서울에 투자하시는 게 낫겠다라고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자, SOC R&D 사업 등 여러 사업에서 이 예타조사 면제가 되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살펴보셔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과 함께 하시면서 또 이야기 충분히 나눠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투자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프라인을 통해서 강의 좀 들으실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 어떤 주제일까요?
네, 저희 매주 금요일, 토요일 1시에 저희 사무실에서 주택시장 전망과 갭투자 전략에 대한 그리고 개정된 주요 세법에 대한 세미나가 있을 예정입니다. 항상 그 많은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전화 예약을 반드시 해주셔야 하고, 일단 세미나가 끝난 뒤에는 각 한 분 한 분 모두 이 개별적인 상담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셔서 알차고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